지나가는 거 입 빼지 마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일, 일단 흥분하지 마. 파파님 빼고 흥분하지 마.
여기 또 여기 자리 잡았다 얘네.
여기 자리 잡았어.
미소님 미소님 미소님.
대기 대기.
마운 mount.
Split 해.
합류할게요. 캄쪽 그만 보고.
아 no no no.
내려갈게. S 방향으로 내려와. S 방향으로 내려와. 다시 끌어낼 거예요. 다시 바깥으로 끌어내. 이거 저거 뭐지? 어 시, keeper만 들어가서 신발 쓰고 E만 써줘. 앞에 moving 해줘. Seeker만 아니 그 keeper만. 삼, 이, 일 keeper만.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얘네 얘네 걔 그가 빠졌어. 그가 빠졌어.
오, 삼, 이, 일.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줘. Heavy mace 여기다 박아줘야 돼. 주디 켜놨어. 언덕으로 올라가지 말고 N으로 갈 거예요. N으로 빠질 거예요. 빨리 N으로 빠져. 디펜스 해주고 N으로 빠져줘.
N, N 쪽, N 쪽, N 쪽.
Healer 괴롭힌다. Healer 좀.
Heal up 해주고 N으로 빠져줘. 칠 초, 칠 초야.
마마님 위로 올라와. 마마님 위로.
N으로 더, 더 올라가, 더 올라가. 이제 갈 거야. 오, 삼, 이, 일. 이쪽으로 모인대. 지금, 지금 박아야 돼. 지금 박아야 돼. Nice, nice, nice. 내려갈 거야. 언덕 밑으로 내려가. W로 갈 거야.
W, W.
W로 갈 거야. W로 내려가.
민식님 좀 빠져봐.
W로 내려가. W로 내려가. 더 내려가. 그냥 내려가. 다 내려가. 다 내려가. 다 내려가. 다 내려가야 돼. 다 내려가야 돼. 다 내려가. 디펜스 해주고.
우리 민식님 heal 줘. 우리 민식님 heal 줘.
두들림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이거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갈 거야.
빠져야 될 것 같아. 오른쪽하고 아래 다 있어.
쪽에 카르마 애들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카르마 나왔네. 아, 카르마 아래쪽이야. 카르마 S 쪽이에요.
South west 쪽에 있음.
위로 올라갈게. 내려와 내려와. 언덕 내려와. 얘 끄집어 낼 거야. 끄집어 낼 거야. 내려와 내려와. W로 갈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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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로 가. 그냥 가. 다 가. 제발.
아, 나 ping 이상해.
네, W
다 왼쪽으로 빠지세요. 다 왼쪽으로 빠져.
빠져 빠져.
파탈님 뭐해? 파탈님 왜 서 있어?
아, 안 나와 안 나와. 애들 안 나와.
파탈님 왜 멈춰 있어?
Ping 이상해 지금.
어? 뭐야 저쪽 탱커 여잔데?
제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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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
네, 이거 ping 이상해 ping이.
네, ping이 ping이 삼백팔십까지.
대게 들어.
어, 됐어, 됐어.
저쪽에 저쪽에
들었어 들었어.
대게 대게. 이거 먼저 들어가 봐.
우리 몇 명 죽었어?
해놓죠.
한 명.
오, 삼, 이, 일. 호응하지 마. 호응하지 마. 호응하지 마. 호응하지 마. 위쪽으로 갈게. N 방향으로 오, 삼, 이, 일. N 방향. N 방향.
여기 막아 여기 막아. 왜 막아?
Nice nice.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디펜스 해주고. 디펜스 해줘.
Heal up 받아 heal up 받아.
아니 looting하고 있지 마. Looting하고 있지 마.
약간씩 덮어봐. 약간씩 덮어봐. 약간씩 덮어.
주디 켰어.
다시 W로 내려갈게. W 내려가도 돼.
주디 켰어 내려와.
오 초 후에
아직 대기 아직 대기 아직 대기 아직 대기 아직 대기. 이거 realm 잡을 거야. Realm 잡을 거야. Realm 잡을 거야. Realm 잡을 거야.
G야 G realm G.
이, 일 여기 여기
Realm G야 이거 G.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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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디펜스 해주고 내려가. 디펜스 해줘야 돼.
주디 깔았어요. 주디 깔았어요.
내려가, 내려가 돼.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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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물량 먹어 물량 먹어.
핸오저 cool 얘기 좀 해줄래요?
동보.
삼 초.
이십삼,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피 십오 초.
지금 cool 돼? 다들 cool 돼?
피 십오 초.
돼 돼 돼.
안돼 안돼.
아, 안 된대.
안 돼, 안
안 된대.
안 돼, 안 돼.
핸오저 피야 조심해요. 상대 피.
이마님 제 쪽에 있어 애들. 내 쪽. 내
빨리는 거 조심. 빨리는 거 조심.
이거 이거
아직
로커스 B거든요. 뭐야, 다
얘네 쭉 빠지고 있어.
대기 아직 대기. Walking walking.
상대도 들어올 수 있어.
오, 삼, 이, 일. W 쪽 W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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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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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주디 주디.
이거 덮을 거고 looting 해줘. 덮을 거고 looting 해줘. 덮을 거고 looting 해줘. 살짝
뒤에 뒤에 내봐줘. 신님 얘 신바 신보자.
뒤에 뒤에 디펜스 봐줘야 돼. 뒤에 디펜스 봐주고 너무 따라가지 마요.
뒤에 많아요.
어 너무 따라가지 말고 블루
뒤에 들어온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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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시아 레터야 레터. 렛질 렛질. 쥐새끼.